세례, 모파상. 박사님, 코냑을 좀 더 드세요. 그러지요. 늙은 해군 군의관은 작은 술잔을 내밀고 금빛으로 반짝이는 예쁜 액체가 잔 가장자리를 따라 차오르는 모습을 바라보았다. 그리고 눈높이로 잔을 들어올려 램프 불빛에 비춰본 뒤 냄새를 맡고 몇 모금 마셨다. 오랫동안 혀 위에 굴리고 입 천장을 적시며 음미했다. 그런 다음 말했다. 오, 매력적인 독이여, 유혹적인 살인자여, 달콤한 파괴자여. 여러분은 내 말이 무슨 뜻인지 알지 못할 거요. 아마도 여러분은 목로주점이라는 경탄스러운 소설을 읽어보았겠지요. 하지만 술이 불룩한 통에 담아 하역한 술이 영국인 선원에서 붉은 수염에 이르기까지 야만적인 한 일족을, 조그만 흑인 왕국을 몰살시키는 모습은 보지 못했을 거요. 나는 여기서 매우 가까운 풍납의 근처의 작은 브르타뉴 마을에서 술로 인해 일어난 무척 기묘하고 충격적인 사건을 내 눈으로 직접 보았다오. 그때 나는 1년간 휴가를 받아 아버지가 물려주신 별장에서 지내고 있었소. 가시양골 담초 속으로 밤낮으로 바람이 불어오는 그 평평한 언덕을 여러분도 잘 알 거요. 그곳에는 군데군데 석상 같은 커다란 돌들이 서 있거나 누워있는 모습이 보이는데 그 돌들의 자세와 외양 속에는, 그 형태 속에는 염려스러운 어떤 것이 깃들어 있다오. 나는 항상 그 돌들이 살아 움직일 것만 같은 기분이 들었소. 그래서 그 돌들이 느리고 육중한 걸음걸이로, 거대한 화강암다운 걸음걸이로 들판에서 출발하는 모습을, 혹은 돌로 된 거대한 날개를 펼쳐 드루이드 사제들의, 드루이드 사제라는 것은 켈트족과 골족 사회에서 종교, 교육, 사법 기능을 담당한 사제라고 합니다. 드루이드 사제들의 천국을 향해 날아가는 모습을 보러 갔다오. 바다는 갇혀있고 수평선을 굽어보고 있었소. 꼭대기가 검은 암초들이 가득한 요동치는 바다는 침 같은 거품에 늘 둘러싸여 있었다오. 암초들의 모습은 마치 어부들을 기다리는 개들 같았소. 사람들은 그 혹독한 바다로 나섰다가 푸르스름한 수평선 너머로 그들을 꿀꺽 삼켜버리는 바다의 실상에 충격을 받고 배를 돌렸다오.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작은 배를 타고 밤낮으로 바다를 향해 떠났지. 대담하게 혹은 걱정하며 혹은 술에 취해서. 하지만 술에 취해 있을 때가 가장 많았다오. 그들은 이렇게 말했소. 술병이 가득 차면 암초가 보인다. 하지만 술병이 비면 암초가 보이지 않는다. 그 고장의 집들을 찾아가 보시오. 결코 그 집의 가장을 만나지 못할 거요. 그 집 여자에게 남편이 어떻게 되었느냐고 물으면 그녀는 해안을 따라 어슬렁거리며 하얀 침을 뱉어내는 어두운 바다를 손으로 가리킬 거요. 남편은 술을 많이 마신 어느 날 밤 그 속에 들어가 영영 나오지 않고 있는 거지요. 그녀의 맏아들 역시 그녀에겐 아직 4명의 아들이 있다오. 키 크고 힘세고 금발인 네 아들이 머지않아 그들 차례가 될 거라오.
나는 폭랍의 근처의 별장에 살고 있었어. 예전에 선원이었던 하인 한 명과 단둘이 살았지. 내가 부재 중일 때는 브르타뉴 사람들인 어느 가족이 그 별장을 관리했다오. 그 가족은 전부 3명이었어. 두 자매와 그들 중 한 명의 남편이었지. 그 남자가 내 별장 정원을 돌봐주었어. 그해 크리스마스 즈음에 그 정원사의 아내가 사내 아이를 출산했어. 정원사가 나를 찾아와 대부가 되어달라고 부탁했다오. 나는 거절할 수 없어서 걸음하고 수락했어. 그러자 그는 교회에 세례 비용을 지불해야 한다며 내게서 10프랑을 빌려갔어. 세례식은 1월 2일로 정해졌어. 그 일주일 전부터 주변은 눈에 덮여 있었다오. 창백하고 혹독하고 드넓은 양탄자가 그 평평하고 낮은 고장에 한없이 펼쳐져 있는 것 같았어. 하얀 설원 뒤 저 멀리에 검은 바다가 보였어. 바다는 그 창백한 이웃들에 덤벼들고 싶은 듯 요동치고 허리를 축혀 올리고 파도를 굴려왔어. 하지만 설원은 쥐죽은 듯 고요했다오. 너무나 잠잠하고 너무나 막막하고 너무나 차가웠다오. 아침 9시 아기 아버지 케랑데크가 아기 이모인 키 큰 케르마강 그리고 이불에 싼 아기를 안은 산후 도우미와 함께 내 집 문 앞에 도착했어. 우리는 교회를 향해 출발했어. 돌이 쩍쩍 갈라질 만큼 날씨가 추웠다오. 피부가 트고 얼음에 손이 닿기라도 하면 지독히 아픈 살을 애듯 추운 날이었어. 나는 앞에서 가고 있는 조그만 아기가 걱정되어서 날씨가 이렇게 혹독한데 갓 태어난 아기를 바깥에 데리고 나오다니 그 브르타뉴 종족은 강철로 만들어진 게 아닌가 하는 생각마저 들었지. 마침내 교회 앞에 도착했다오. 하지만 문이 닫혀 있었어. 사제가 아직 오지 않은 거요. 산후 도우미가 문 가까이에 있는 경계석에 앉아 아기의 옷을 벗기기 시작했어. 처음에 나는 아기가 오줌을 싼 줄 알았어. 하지만 산후 도우미는 아기의 옷을 모조리 벗겼어. 가여운 아기는 차디찬 공기 속에서 완전히 알몸이 되었다. 나는 그 무분별한 행동에 화가 나서 산후 도우미에게 말했어. 당신 미쳤어? 그러다 아기를 죽이겠어. 그러자 아기 이모가 아무렇지도 않은 표정으로 대답했어. 오, 아니에요, 선생님. 이 아기는 완전히 벌거벗은 채로 하나님을 기다려야 해요. 아기의 아버지와 이모는 태연하게 아기의 모습을 보고 있었어. 그것이 그 고장의 관례였던 거요. 내가 함께 가지 않았다면 아기에게 불행한 일이 일어났을 거요. 나는 화가 나서 아기 아버지에게 욕설을 퍼부었어. 이런 식으로 나오면 가버리겠다고 위협했어. 그 가냘픈 아기에게 억지로라도 이불을 덮어주고 싶었어. 하지만 소용없었어. 산후도우미가 아기를 안고 눈 속으로 뛰어갔으니까 아기의 몸은 곧 보랏빛이 되었지. 그 야만적인 사람들에게서 떠나려고 할 때 사제가 성당 관리인과 그 고장 어린아이 하나를 대동하고 들판을 가로질러 오는 것이 보였어. 나는 사제에게 달려가 흥분한 어조로 내 분노를 쏟아놓았어. 하지만 사제는 전혀 놀라지 않았고 걸음을 재촉하지도 않았어. 서두르는 기색이 전혀 없었어. 그가 나에게 대꾸했다오. 대체 왜 그러십니까, 선생? 그건 이 고장의 관례입니다. 모두들 그렇게 합니다. 우리도 신자들이 그렇게 하는 걸 막지 않아요.
그래도 서둘러 주십시오. 내가 외쳤다오. 그러자 그가 말했다. 더 빠르게 갈 수는 없어요. 마침내 사제가 제2실로 들어갔소. 그동안 우리는 성당 문가에 서 있었다오. 나는 살을 애는 추위에 울어대는 가여운 어린애보다 더 괴로웠어. 세례식 준비가 끝났고 우리는 안으로 들어갔어. 하지만 아기는 의식이 진행되는 내내 벌거벗은 채로 있어야 했어. 의식은 끝날 줄을 몰랐다. 사제의 입에서 라틴어 음절들이 박자에 맞춰 쏟아져 나왔어. 그는 성스러운 거북이처럼 천천히 걸었어. 그가 걸친 하얀 사제복이 무자비하고 야만적인 신의 이름으로 고통을 주기 위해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눈처럼 내 심장을 얼어붙게 했다오. 아기는 추워서 비명을 지르듯 울어댔어. 의례에 따른 세례식이 마침내 끝났고 산후 도우미는 차갑게 얼어붙은 채 날카롭고 고통스러운 목소리로 울어대는 아기를 이불로 다시 감쌌다오. 사제가 나에게 말했어. 와서 기록부에 서명하시겠습니까? 나는 아기 아버지를 돌아보며 말했어. 이제 빨리 돌아가서 아기의 몸을 따뜻하게 해줘요. 아직 시간이 있었으므로 나는 아기가 폐렴에 걸리지 않도록 그에게 몇 가지 조언을 했어. 아기 아버지는 내 조언대로 하겠다고 약속했어. 그리고 처제와 산후 도우미와 함께 자리를 떴어. 나는 기록부에 서명을 하기 위해 사제를 따라 제2실로 들어갔어. 내가 서명을 하자 사제가 세례 비용으로 5프랑을 요구했어. 나는 아기 아버지에게 이미 10프랑을 주었으니 더는 지불할 수 없다고 잘라 말했어. 그러자 사제는 기록부를 찢어버리고 세례식을 무효화하겠다고 위협했어. 나도 굴하지 않고 공화국 검사라도 되는 양 그에게 맞섰다. 말다툼이 길어졌고 결국 나는 5프랑을 지불했어. 집으로 돌아온 나는 황당한 일이 더 일어나지 않았는지 알아보고 싶었어. 그래서 캐랑데크의 집으로 달려갔어. 하지만 아기 아버지, 아기 이모 그리고 산후 도우미는 아직 집에 돌아오지 않고 있었어. 산모 혼자 침대에 누워 추위에 벌벌 떨고 있었어. 그 여자는 전날부터 아무것도 먹지 못해 굶주림에 시달리고 있었다. 내가 물었어. 도대체 이 사람들은 어딜 간 겁니까? 그러자 그녀는 놀라지 않고 화도 내지 않고 대답했어. 축하하려고 한잔하러 갔을 거예요? 그게 관례라는 이야기였어. 그 이야기를 듣자 아기 아버지에게 빌려준 10프랑의 생각이 미쳤어. 성당의 세례 비용을 치러야 할 그 돈으로 술값을 내려는 게 틀림없었어. 나는 산모에게 고기 수프를 갖다 주고 벽난로에 따뜻하게 불을 피워주라고 하인에게 명했어. 걱정이 되고 화가 난 나머지 그 야만인들을 해고해야겠다고 마음먹었지만 한편으로는 아기가 어떻게 되었는지 불안했어. 저녁 6시가 되어도 그들은 돌아오지 않았어. 나는 그들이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라고 하인에게 명한 뒤 내 집으로 갔어. 그리고 이내 골아떨어졌어. 평소 나는 누가 업어가도 모를 만큼 깊이 잠드니까.
다음날 날이 밝자 하인이 깨우는 바람에 잠에서 깨어났소. 하인은 면도할 때 쓸 따뜻한 물을 가지고 왔다오. 눈을 뜨자마자 나는 하인에게 물었소. 케랑데크는 어떻게 되었지? 하인은 잠시 망설이더니 더듬더듬 대답했소. 오, 선생님, 그 사람은 자정이 지나 취해서 걷지 못할 지경이 되어 돌아왔어요. 케르마강과 산후 도우미도 마찬가지였고요. 아마도 그 사람들은 취해서 도랑에서 잠을 잤을 테고 아기는 죽었을 거예요. 아기 생각은 하지도 못했을걸요? 나는 침대에서 벌떡 일어나 외쳤소. 아기가 죽었다고? 예, 선생님. 그들이 케랑데크 아주머니에게 아기를 데려다 주었고 아주머니는 아기를 보자 눈물을 흘리며 울었대요. 그래서 그들은 아주머니를 달래려고 술을 마시게 했대요. 뭐라고? 산모에게 술을 마시게 했다고? 예, 선생님. 저는 오늘 아침 방금 전에야 그 사실을 알았어요. 케랑데크는 독주를 살 돈이 없어서 정확하게는 술이 아니라 선생님이 주신 램프 휘발유를 마셨대요. 네 사람 모두 휘발유를 마셨대요. 휘발유가 몇 리터 남아있었으니까요. 케랑데크 아주머니의 몸 상태가 나쁜데도 말이에요. 나는 그 짐승 같은 인간들을 두들겨 패줄이고 서둘러 옷을 입고 지팽이를 챙겨 그들의 집으로 달려갔다오. 산모는 광물질인 휘발유에 취해 죽어가고 있었고 그녀 옆에는 새파랗게 된 아기 시체가 놓여 있었어. 케랑데크, 산후도우미 그리고 케르마강은 방바닥에서 코를 골고 있었고 나는 정오가 가까운 시각까지 죽어가는 산모를 간호해야 했다오. 늙은 의사가 입을 다물었다. 그는 술병을 들어 한 잔을 더 따랐다. 그리고 금빛이 도는 그 술을 램프 불빛에 이리저리 비추어 보았다. 램프 불빛이 그의 술잔에 담긴 진한 황옥빛깔의 맑은 액체를 투명하게 비추었다. 그는 위험하고 뜨거운 그 술을 단숨에 들이켰다.